삼. 세월을 아끼라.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화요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이 말씀을 계속 읊조리며 필사하여 암송하시기를 바랍니다. 머리로 외우려 하지 말고 마음에 새기려 하세요. 시편 기자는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이처럼 암송된 말씀은 마음의 창고에 쌓인 하나님의 무기이자 위로의 샘이며 삶의 등불입니다. 이 구절과 단어의 의미를 깊이 상고하라. 어리석음은 단순히 지적 능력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태도에서 옵니다. 어리석은 자는 현재만 보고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자기 판단대로 살아갑니다. 지혜로운 자는 늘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질문하며 살아갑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선택, 삶의 태도, 계획들은 믿음과 말씀 안에서 비롯된 것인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쉽게 어리석음의 길, 자기 중심적인 길로 빠지게 됩니다. 삼. 성경일기. 성찰하며 질문할 때 성령께서 주시는 가르침과 생각을 적어보세요. 성경이 말하는 어리석은 자는 어떤 사람인가? 나에게도 그런 모습이 있는가? 나는 하나님 앞에서 지혜롭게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감정과 상황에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어떤 기준으로 지혜로운 삶을 판단하는가? 그 기준은 성경적인가? 하나님, 저는 오늘도 제 생각대로 판단하고 행동하려는 유혹이 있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말씀보다 감정과 습관을 앞세웠던 제 모습을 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 중에 길을 구하며 순간순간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살겠습니다. 오늘부터 모든 일을 결정할 때마다 주님이 기뻐하실까를 먼저 묻겠습니다. 이 말씀을 모델로 삼아 각자의 일기를 써보시기를 바랍니다.